안녕하세요. 신발디 선생님이 왔어요. 저번에 낸 문제는 맞췄나요? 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어요. 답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육이에요. 왜 육이냐고요? 이십에서 삼을 빼고 오를 빼고 육을 빼면 되는 거예요. 요거 더하면 팔을 빼면 되는 거고, 요거 더하면 십사를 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빼기 십사는 육이 되는 거예요. 하하. 그럼 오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어요. 오늘 수업은 예전으로 돌아가서 복습을 하는 의미로 하도록 하겠어요. 왜냐고요? 저번에 수업했던 것들이 이해가 안 간다는 학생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쉽다고 하더니 이게 뭐예요? 그래서 다시 하도록 하겠어요. 오늘 할 수업부터 보겠어요. 이런 걸 할 거예요. 예전에 했던 것들을 다 복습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 아는지 모르는지 말이에요. 음, 알겠죠? 그럼 보도록 하겠어요. 오늘 수업은 바로 이거예요. 덧셈과 뺄셈, 한자리수 덧셈. 음, 이게 아니잖아요. 잘못 꺼냈군요. 오늘 할 거는 바로 요거예요. 요것도 아닌데요. 어디 갔죠? 이 선생님이 이렇게 실수를 하다니. 하지만 이 실수도 좋게 봐주셔야 돼요. 이거예요, 이거. 두수로 가르기부터 할 거예요. 아주 기초적인 거죠. 이 기초적인 것들을 다 해가지고 다음부터는 선생님이 하는 거를 모른다거나 이런 얘기가 안 나오도록 하겠어요. 음, 그럼 수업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기 들어갈 숫자를 맞추면 되는 거예요. 팔! 팔은 어떻게 됐죠? 맞아요. 팔을 이랑 육으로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오는 뭐하고 뭐로 나눌 수 있을까요? 어렵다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예요. 여기 다섯 개에서 네 개를 지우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그럼 몇 개가 남죠? 맞아요. 일이 남는 거예요. 그래서 오는 일과 사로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팔은 몇일까요? 팔도 삼과 오로 나눌 수가 있죠. 오로. 여기, 아, 여기 보세요. 팔을 삼과 오로 나눴죠. 그럼 팔을 뭐와 뭐로 나눌 수 있죠? 맞아요. 오와 삼. 순서로 바꿔도 똑같은 거예요. 순서를 바꿔도. 오는 뭐가 뭐, 뭐랑 뭐라고요? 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어요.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하나, 둘, 셋, 네 개가 주어지면은 하나가 남죠. 그래서 오는 일과 사를 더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밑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어요. 사는 뭐, 뭐와 뭐일까요? 맞아요. 사는 삼과 일이에요. 왜 삼과 일이냐고요? 그건 쉬워요.
사 빼기 삼은 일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육은 뭐와 뭘까요? 맞아요. 육 빼기 오는 일이기 때문에 육은 오와 일로 나눌 수 있는 거예요. 팔은 뭐와 뭐로 나눌 수 있다고 했죠? 맞아요. 삼하고 오로 나눴죠? 그럼 이거 순서를 바꿔서 오하고 삼으로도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팔! 팔은 뭐와 뭐로 나눌 수 있죠? 한쪽이 사예요. 그럼 나머지 한쪽도 사. 규칙을 알겠나요? 맞아요. 사 더하기 사는 팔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오에서 오 빼기 이는 삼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럼 구는 뭐와 뭐가 될까요? 맞아요. 구는 삼과 육이 되는 거예요. 그럼 또 넘어가도록 했어요. 육은 뭐와 뭘까요? 맞아요. 육은 사와 이. 구는 뭘까요? 구는 뭘까요? 구는 뭐와 뭐일까요? 구는 삼과 육인 거예요. 또 구는 뭐와 뭐로 나눌 수 있을까요? 한쪽이 이예요. 그럼 구 빼기 일은 팔이 돼서 팔이 되는 거예요. 칠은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이 네모 더하기 육은 칠. 그럼 여기 네모 안에 들어갈 것은 바로 일이 되는 거예요. 팔은 뭐와 뭐라 그랬죠? 팔은 칠 더하기 일은 팔이 되고요. 오 빼기 사는 여기도 일이 되는 거고요. 아하, 여기 보세요. 칠은 뭐와 뭘까요? 칠. 칠. 칠 빼기 네모는 오예요. 그럼 칠에서 뭐를 빼면 오가 될까요? 이를 빼면 네모가 되는 거죠. 여기 구 빼기 이는 칠이 되는 거고요. 팔은 뭐와 뭐라고요? 팔은 이 더하기 육은 팔이 되는 거고요. 삼은 너무 쉽죠? 일 더하기 이는 사. 그럼 구는 뭐하고 뭐일까요? 구는 사와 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삼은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는 맞아요. 이예요. 그럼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어요. 사 빼기 네모는 이, 안에 들어갈 숫자는 이, 구 빼기 팔은 일, 그리고 구 빼기 육은 삼. 여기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오 빼기 이는 몇이라고요? 삼인 거죠. 구에서 오 더하기 사는 구가 되는 거고요. 육 빼기 이는 사. 이걸 왜 하고 있는지 알죠? 가르기예요. 가르기. 칠이 뭐와 뭐의 숫자로 이루어지기를 맞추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맞죠?
여기서 두 개를 지워, 아이고 이렇게 올라가 버리네. 여기서 두 개를 지우도록 하겠어요. 두 개를 지웠어요. 그럼 빨간 게 몇 개 남죠? 맞아요. 빨간 게 다섯 개가 남는 거예요. 그래서 칠은 이와 오로 나눌 수 있는 거고요. 오는 삼과 이로 나눌 수 있고 사도 이와 이로 나눌 수 있고 칠 빼기 육은 일이 되는 거고 구 빼기 일은 팔이 되는 거예요. 오 빼기 일은 사가 되는 거고요. 하하. 그리고 오는 뭐가 보죠? 오 빼기 일은 사, 구는 칠과 이로 가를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팔은 삼과 오로 가를 수가 있고요. 사는 삼과 일로 가를 수 있고 삼은 이와 일로 가를 수 있어요. 그럼 오늘 수업을 마치기 전에 문제를 내도록 하겠어요. 이거예요. 팔은 뭐와 뭐로 가를 수 있을까요? 요 네모 안에 여기 여기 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를 맞춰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보도록 해요. 이 신발디 선생님의 수업을 집중해서 듣고 꼭 맞춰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여러분 안녕.